안녕하세요. 마음 편한 시니어 수다방에 오신 어르신들 모두 편안하신가요? 요즘 같은 날씨에 에어컨 없이 지내기란 정말 상상하기 힘들죠. 하지만 전기요금 걱정 때문에 에어컨 트는 것조차 망설이시는 어르신들이 많으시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여름을 시원하고 건강하게 만들어드릴 아주 반가운 소식을 들고 왔어요. 제 옆에는 늘 어르신들께 유용한 정보를 전해주시는 시니어 복지 전문가 선미 선생님이 나와 계십니다.
지혜님 안녕하세요. 맞아요. 지혜님 말씀처럼 많은 어르신들이 무더위에도 전기요금 걱정 때문에 선풍기나 부채에만 의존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런데 제가 오늘 정말 귀가 번쩍 뜨이는 소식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에어컨을 구매하시면 정부에서 돈을 돌려주고 게다가 전기요금도 나라에서 자동으로 깎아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에이, 선미 선생님, 그런 게 어딨어요. 설마요. 저도 처음엔 믿기지 않아요. 혹시 기초생활수급자나 정말 어려운 분들만 해당되는 특별한 제도 아니에요? 우리 같은 일반 어르신들은 해당 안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지혜님도 그러실 줄 알았어요. 저도 처음엔 그랬으니까요. 설마 그런 좋은 제도가 있을 리가? 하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게 진짜 있는 제도예요. 그것도 올해 여름 정부에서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특별히 마련한 정책이랍니다. 에어컨 구매하신 어르신들께 환급금을 드리고 더불어 전기요금도 따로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정말 중요한 건 신청하신 분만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신청을 하지 않으면 아쉽게도 단 한 푼도 받으실 수 없습니다. 정말입니다. 요즘 얼마나 더워요? 칠월 들어서 연일 삼십오 도가 넘는데 전기요금 때문에 에어컨 트는 게 무서우시죠? 건강은 걱정되고 그렇다고 전기요금은 부담스럽고 이런 고민 저도 다 알아요. 그래서 나라에서 나선 거예요. 어르신들 더위에 고생하지 마세요. 에어컨 사시면 돈 돌려드릴게요. 전기요금도 깎아드릴게요. 이게 바로 지금 하고 있는 정책이에요.
오해를 풀어드려요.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은 금물. 와, 정말 솔깃한데요. 그런데 저는 소득이 좀 있는 편이라 연금도 받고 아들들도 생활비도 좀 보내줘서 이런 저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소득이 있어서 안 될 거야. 수급자만 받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때문에 신청조차 안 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지혜님. 그게 가장 큰 오해 중 하나예요. 단호하게 말씀드리지만 에어컨 환급금은 소득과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르신들이 매달 연금을 받으시든 건물을 소유해서 임대소득이 있으시든 자녀분들께서 매달 용돈을 보내주시든 관계없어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분 중에는 매달 삼백만 원씩 연금을 받으시는 분도 이 환급금을 받으셨고요. 심지어 아파트 몇 채를 갖고 계신 분도 신청해서 혜택을 받으셨어요. 소득 조사는 전혀 하지 않아요. 그러니 내 소득으로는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은 이제 그만 접어두세요.
그럼 수급자만 받는 거 아니에요? 라는 오해도 사실이 아니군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헷갈려 하시던데. 네, 이것도 아주 중요한 오해입니다. 에어컨 환급금과 에너지 바우처는 완전히 다른 제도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에어컨 환급금은 말씀드린 대로 나이 만 육십오 세 이상만 맞으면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에너지 바우처는 조건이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그리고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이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수급자가 아니라서 아무것도 못 받겠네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에어컨 환급금은 소득과 상관없이 확실히 받을 수 있으니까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신청 절차가 너무 복잡할 것 같아서 시도조차 안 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서류 준비도 그렇고 인터넷으로 하는 것도 또 너무 어렵고요.
걱정 마세요, 지혜님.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정부 지원 제도가 생각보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특히 이번 에어컨 환급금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필요한 서류도 몇 개 안 되거든요. 바로 구매 영수증, 신분증 사본, 통장 사본 딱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혹시 구매 영수증을 잃어버리셨다고요? 걱정 마세요. 에어컨 구매했던 매장에 전화해서 에어컨 환급금 신청하려고 영수증 다시 발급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바로 해드립니다. 카드로 결제하셨다면 카드 회사에서도 거래 내역서를 뽑아줘요. 그래도 인터넷으로 신청하는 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럼 주민센터에 가시면 돼요. 주민센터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다 도와드립니다. 아니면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사용에 익숙한 자녀분께 부탁하셔도 돼요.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기회! 늦으면 후회합니다. 어르신들, 김영순 할머니 이야기 기억나시죠? 작년 여름에 얼마나 많은 어르신들이 더위 때문에 병원에 가고 응급실에 실려가셨는지. 전기요금이 무서워서 에어컨 켜는 걸 망설이고 선풍기만 틀고 버티다가 몸이 상한 분들도 많았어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올해는 절대 없어야 합니다. 나라에서 이렇게 좋은 제도로 도와준다는데 우리가 모르고만 있을 순 없잖아요.
맞아요. 난 이미 너무 일찍 샀을 거야. 이미 늦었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니요, 지혜님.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예요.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예요. 넉넉하게 다섯 달 동안 신청할 수 있지만 예산이 한정되어 있으니 가급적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 일 이후에 구매한 에어컨만 해당됩니다. 그 전에 사신 에어컨은 아쉽지만 안 돼요. 아, 나는 유월에 샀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정부 정책이 칠월 사 일부터 시작된 거거든요. 이 점은 꼭 확인해 주세요.
그럼 에어컨만 되는 건가요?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는 안 되고요?
네, 맞아요. 오직 에어컨만 환급금 대상이에요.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는 아쉽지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에어컨이든 다 돼요. 삼성, 엘지, 캐리어, 위니아 같은 유명 브랜드는 물론이고 벽걸이형, 스탠드형, 천장에 설치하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모두 해당됩니다. 중고 에어컨은 안 되고 새 제품만 가능해요. 온라인 쇼핑몰에서 사신 것도 영수증만 있으면 인정됩니다. 어르신들, 이제 오해가 좀 풀리셨나요? 아, 나도 받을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죠? 정확한 정보 정리, 환급금과 바우처 둘 다 받을 수 있어요. 자, 이제 정확한 정보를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어르신들이 헷갈리지 않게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에어컨 환급금. 신청 기간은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 일부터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예요. 넉넉하게 다섯 달 동안 신청할 수 있지만 예산이 한정되어 있으니 가급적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아요. 대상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 일 이후에 구매한 에어컨이에요. 어떤 브랜드든 어떤 형태의 에어컨이든 상관없습니다. 환급 비율은 구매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돌려드려요. 최대 삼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백만 원짜리 에어컨을 사셨다면 삼십만 원을 돌려받고 오십만 원짜리 에어컨을 사셨다면 십오만 원을 돌려받는 식이에요. 필요한 서류는 구매 영수증, 신분증 사본, 통장 사본이랑 에어컨이 설치된 모습을 찍은 사진, 딱 이 네 가지만 있으면 돼요. 구매 영수증 잃어버리셨다고? 걱정 마세요. 구매했던 매장에 전화해서 에어컨 환급금 신청하려고 영수증 다시 발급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바로 해드려요. 카드로 결제하셨다면 카드 회사에서도 거래 내역서를 뽑아줘요. 그래도 인터넷으로 신청하는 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럼 주민센터에 가시면 돼요. 주민센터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다 도와드립니다. 아니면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사용에 익숙한 자녀분께 부탁하셔도 돼요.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두 번째, 에너지 바우처. 이 대상은 조건이 있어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그리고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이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수급자가 아니라서 아무것도 못 받겠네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에어컨 환급금은 소득과 상관없이 확실히 받을 수 있으니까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지원 금액은 일 인 세대 이십구만 원, 이 인 세대 사십칠만 원, 삼 인 세대 육십이만 원, 사 인 세대 칠십칠만 원이에요. 이 돈으로 여름철 전기요금을 해결할 수 있어요. 사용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월까지예요. 거의 일 년 동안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전기요금에서 자동으로 차감된다는 거예요. 따로 뭘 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청 방법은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신청하시면 돼요. 신분증과 전기요금 고지서를 가져가시면 돼요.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은 기초연금 수급 확인서도 필요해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분들은 해당 증명서를 가져가시면 돼요. 신청 방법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어르신들, 이건 올해 여름에만 가능한 특별한 기회입니다. 정부에서 올해 처음 시작한 제도예요. 내년에도 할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올해 놓치면 정말 아깝겠죠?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에어컨 환급금과 에너지 바우처는 별개예요. 둘 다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시면 둘 다 받으시면 됩니다.
정말요? 예를 들어서 기초연금 받으시는 할머니가 에어컨을 사셨다면 두 가지 혜택을 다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럼요. 예를 들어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할머니가 팔십만 원짜리 에어컨을 사셨다고 해볼게요. 에어컨 환급금으로 이십사만 원을 받고 에너지 바우처로 이십구만 원을 받으시는 거죠. 총 오십삼만 원을 지원받는 거예요. 팔십만 원 들여서 에어컨을 샀는데 오십삼만 원을 돌려받으니까 실제로는 이십칠만 원만 낸 셈이에요. 게다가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죠. 이런 좋은 제도가 있는 줄 몰랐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세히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어떻게 신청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일 번, 에어컨 환급금 신청 방법. 첫 번째 단계, 서류 준비. 구매 영수증 잃어버리셨다고 걱정 마세요. 구매했던 매장에 전화해서 에어컨 환급금 신청하려고 하는데 영수증 다시 발급해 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바로 해드려요. 카드로 결제하셨으면 카드 회사에서도 거래 내역서를 뽑아드립니다. 두 번째, 신분증 사본. 세 번째, 통장 사본. 네 번째, 에어컨 설치 사진. 에어컨이 실제로 설치된 모습을 스마트폰으로 찍어야 해요. 에어컨 전체가 보이게 찍으시면 됩니다.
사진 찍는 게 어려우시다면 자녀분께 부탁하시거나 에어컨 설치할 때 기사님께 부탁해서 찍어달라고 하세요. 다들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두 번째 단계, 신청하기. 온라인 신청, 인터넷이 익숙한 분들, 에너지 바우처 누리집에 들어가시면 돼요. 스마트폰이 익숙하시면 앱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회원가입하고 준비된 서류 사진을 찍어 올리고 신청서를 작성하면 끝이에요. 방문 신청, 인터넷이 어려운 분들 주민센터에 가시면 돼요. 준비된 서류를 들고 가시면 직원분이 다 도와드립니다. 에어컨 환급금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만 말씀하시면 알아서 처리해 드릴 거예요. 이 번, 에너지 바우처 신청 방법. 이건 주민센터에서만 신청할 수 있어요. 인터넷 신청은 안 됩니다. 가져가실 서류, 신분증, 전기요금 고지서, 그리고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은 기초연금 수급 확인서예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분들은 해당 증명서를 가져가시면 돼요. 주민센터 가시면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러 왔어요 하시면 됩니다. 직원분이 신청서 주시고 작성도 도와주실 거예요. 신청하고 나면 언제쯤 지원받을 수 있냐면요. 에어컨 환급금은 보통 이 주에서 삼 주 후에 통장으로 입금됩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신청하고 며칠 후부터 전기요금에서 자동으로 차감돼요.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신청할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째, 에어컨 구매 날짜를 정확히 확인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 일 이후여야 합니다. 하루라도 빠르면 안 돼요. 둘째, 구매 영수증에 본인 이름이 적혀 있어야 해요. 자녀분 이름으로 사시면 안 되고 반드시 본인 이름이어야 합니다. 셋째, 중고 에어컨은 안 돼요. 새 제품만 해당됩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 사신 것도 영수증만 있으면 인정돼요. 정말요. 예를 들어서 기초연금 받으시는 할머니가 에어컨을 사셨다면 두 가지 혜택을 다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럼요. 예를 들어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할머니가 팔십만 원짜리 에어컨을 사셨다고 해볼게요. 에어컨 환급금으로 이십사만 원을 받고 에너지 바우처로 이십구만 원을 받으시는 거죠. 총 오십삼만 원을 지원받는 거예요. 팔십만 원 들여서 에어컨을 샀는데 오십삼만 원을 돌려받으니까 실제로는 이십칠만 원만 낸 셈이에요. 게다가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죠. 네, 어르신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일 인 세대는 에어컨 환급금 최대 삼십만 원과 에너지 바우처 이십구만 원을 합쳐 총 오십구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사 인 세대는 에어컨 환급금 최대 삼십만 원과 에너지 바우처 칠십칠만 원을 합쳐 총 백칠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에어컨 구매 비용도 많이 돌려받고 올 여름 전기요금 걱정도 거의 해결되는 거죠. 아직도 어, 내가 할 수 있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 마세요. 실제로 신청하신 분들 말씀 들어보면 이렇게 간단한 줄 몰랐네요. 직원분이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금방 끝났어요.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에요. 신청은 팔월부터 구매는 칠월 사일 이후 제품만 해당다는 이 두 가지만 확인하시고 서류만 준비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건강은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어르신들 이제 거의 다 말씀드렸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건강보다 돈이 무서워 에어컨을 참는 세상은 이제 그만입니다. 작년 여름에 얼마나 많은 어르신들이 더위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전기요금이 무서워서 에어컨 틀기를 망설이고 선풍기만 틀고 버티다가 몸이 상한 분들도 많았죠. 그런 일을 올해는 절대 없어야 합니다. 나라에서 이렇게 도와준다는데 우리가 모르고만 있을 순 없잖아요. 김영순 할머니 이야기 기억나시죠? 팔십만 원 주고 산 에어컨에서 이십사만 원 돌려받고 전기요금도 이십구만 원 지원받아서 실제로는 이십칠만 원만 낸 셈이었잖아요. 그런데 무엇보다 좋았던 건 김할머니 마음이 편안해지신 거예요. 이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에어컨 틀 수 있다 하시면서 얼마나 안도하셨는지 몰라요. 어르신들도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위에 고생하지 마시고 전기요금 걱정하지 마시고 시원하게 여름 나시길 바라요. 그런데 신청하는 게 아무래도 번거롭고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생각 충분히 이해합니다. 나이 들수록 새로운 일을 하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삼십만 원이면 정말 큰 돈이에요. 몇 달치 생활비가 될 수 있는 돈이고요. 그 돈을 받기 위해 서류 몇 장 준비하고 주민센터 한 번 방문하는 건 충분히 할 만한 일이라니까요. 나라에서 해주는 걸 알고도 안 받는 게 오히려 더 손해예요. 우리는 평생 세금 내면서 살았는데 이런 혜택 받을 자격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도들이 왜 생겼는지 아세요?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만든 거예요. 더위 때문에 병원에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미리 예방하자는 취지에서 만든 겁니다. 그러니 이걸 받는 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당당하게 받으시면 됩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내가 이런 것까지 받아야 하나 하고 미안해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이건 복지가 아니라 어르신들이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예요. 젊은 사람들도 각종 지원 정책 다 알아보고 신청하죠. 청년 주택자금 대출도 받고 창업 지원금도 받고요. 어르신들만 뒤처질 이유가 없어요. 요즘 세상이 빠르게 변하니까 따라가기 힘드시겠지만 이런 정보만큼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우리 건강과 직결된 문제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혹시 주변에 이 내용을 모르고 계시는 이웃 어르신들이 계시면 꼭 알려주세요. 할머니, 에어컨 사셨으면 돈 돌려받을 수 있대요. 이렇게 한마디만 해주셔도 그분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서로 정보 나누고 서로 도우면서 살아가는 게 바로 이웃사촌 아니겠어요? 어르신들, 올 여름만큼은 더위 걱정 없이 건강하게 지내세요. 에어컨 틀고 시원하게 지내시고 전기요금 걱정도 하지 마세요. 나라에서 도와준다니까요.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가족들한테도 이야기해 주세요. 혹시 빠뜨린 부분이 있으면 자녀분들이 도와드릴 거예요. 건강이 가장 중요해요. 돈을 아끼려다가 건강을 잃으면 안 되잖아요. 시원하게 지내시면서 건강 챙기시길 바래요. 어르신들, 오늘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이번 주 안에 신청 서류부터 챙기세요. 절대로 미루지 마시고요. 구매 영수증 찾아두시고 신분증 사본 준비하시고 통장 사본도 복사해 두세요. 에어컨 설치된 모습 사진도 찍어두시고요. 팔월이 되면 바로 신청할 수 있게 미리 준비해 두시는 거예요. 그래야 다른 분들보다 빨리 신청해서 빨리 돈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바우처 대상이신 분들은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언제 신청할 수 있는지 미리 물어보세요. 기초연금 받는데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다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 궁금한 게 더 있으시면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시거나 인터넷으로 에너지 바우처라고 검색해 보세요. 자세한 안내가 다 나와 있습니다. 신청 안 하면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저희의 작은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마음에 따뜻한 온기로 닿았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정보로 힘을 얻으실 분들이 계시다면 부디 이 온기를 함께 나눠주세요. 좋은 마음은 나눌수록 더 커지니까요. 늘 저희 마음 편한 시니어 수다방이 어르신들 곁에서 도란도란 이야기 나눌 벗이 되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댓글 한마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번 수다 시간에도 변함없이 찾아주세요. 저희는 언제나 여기에서 어르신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